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紧要关头来说一句话。紧要关头，紧要关头，紧要关头，要紧要 여긴하다, 중요하다 하다 되겠습니다. 关头는 고비입니다. 고비. 那么紧要关头呢？紧要关头 하면 중대한 고비 혹은 관건적인 시간. 이렇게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을 봅시다. 他们总是一到紧要关头就让人给骗了。 여기서 他们 알죠? 总是总是 언제나 一到 되다 되기만 하면 합니다. 되기만 하면 그러면 중대한 고비에 이르기만 하면 혹은 중요한 시기가 되기만 하면 就让人给骗了，骗骗骗骗 사기하다 하다. 그러면 给骗하면 <coughs> 사기 당하다, 사기 당하다. <coughs> 对不起啊 혹은 속이우다 하는 뜻입니다. 사기 당하다, 속이우다. 그러면 딱 중요한 고비에 이르기만 하면 <coughs> 사기 당하다 <coughs> 이런 뜻입니다. 好，那么下面我们练习读一读， 읽어봅시다. 他们总是一到紧要关头就让人给骗了。 다시 한번, 他们总是一到紧要关头就让人给骗了，让人给骗了。注意，让人 권설음입니다. 最后再读一遍，他们总是一到紧要关头就让人给骗了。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